과연?
어, 십오 점 오.
어? 생각보다 얼마 안 무겁네.
어, 자기 게 더 무겁지.
어. <laughs> 저거 아니야? 피 십삼, 십육.
그런 거 같은데?
응.
멜버른 공항 도착.
와, 진짜 왔다.
지금 밤 한 시고 여섯 시 반에 또 시드니 가는 비행기를 또 타야 됩니다.
경유 쉽지 않네.
와, 뭐야? 다 키오스크인데?
그 수화물도 자동으로 붙이는 것 같은데?
그러네. 와우, 우리 게 제일 빨리 나왔어. 처음 아니야, 처음? 와. <laughs> 자, 이십 시간 걸려가지고 드디어 발리에서 시드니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피곤해.
아, 아. 여기 버스 타러 가는 길 같은데?
아, 맞네.
아, 여 사백이십 번 두 개 있는데?
어, 이거 종류가, 정류장이 다 다르다.
버스 오면은 물어보고 타야겠는데?
그래야겠어.
버스 빨갛네.
오.
오, 되네. Hello. 야, 집이네. 레나씨, 이것이 선진국의 버스입니다.
네. 좋은데 너무 더워요.
에어컨을 안 틀어주네. 어휴, 이게 하나 카드거든요. 이게 트래블로그 카드고 하나 비바 X 맞지?
응.
이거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여행 전에 이거 준비해 왔었거든요. 와, 찍히네 이게 그냥.
그니까 해외인데.
어.
이게 선진국이지.
도시 풍경 봐라.
그리고 이 횡단보도.
도시가 아마 조용하다. 오토바이 한 대가 없으니까.
차도 빵빵거리는 사람 없.
오, 조용해. 어느새 도착했군.
금방이다.
아, 여기가 마스콧 뮤지엄.
마스코트.
여기서 내려야 되지. 오, 기상캐스터가. <laughs>
근데 여기도 스크린 도어는 없네.
음, 없는데 그래도 좀 안전한 느낌은 드는데.
아, 맞아. 그런 기둥 없어가지고.
가까이만 안 가면 되잖아.
어.
온다.
왔다.
오, 이 층이야.
와, 진짜 잘 돼 있다.
<laughs> 오, 겁나 멋있는데?
이 층에 앉아보고 싶은데 배낭 때문에 못 앉겠다.
난 지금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눈치 보인다.
우리 기역자로 서 있어.
Museum.
어, 이렇게 겁나 감성 있어.
니값 하네.
어.
Museum이라고 이래 곳곳에 사진이 있네.
어, 옛날 사진들.
와, 진짜 대도시네.
와, 진짜 해외에 온 것 같다.
난 이렇게 백인들 많은 나라 온 거 처음이거든.
어.
막 승무원도 백인이고, 어, 되게 신기하더라고.
어. <laughs> 기분이 좋아 보여.
어.
<laughs>
저희 참고로 유심은 안 사도 됩니다. 이렇게 인터넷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
공항에서 이심을 따로 벌써 등록을 했어요.
마이 옵투스라는 어플이 있거든요. 그게 지금 칠 일에 칠 기가바이트를 아이폰 한정해가지고 이렇게 공짜로 이심을 줍니다. 그래서 그걸로 등록을 했고요. 뭐 언제까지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개꿀입니다.
<laughs>
다 왔다, 다 왔다.
아오니.
어, 호스텔.
어, 여긴가 보다.
이게 얼마죠?
한 명당 일 박에 삼만 원이요. <laughs>
흉악하다. 큰일이구만.
응, 결국 현금을 뽑아야 되네.
아, 이거 호주 달러 없는데.
어, 디파짓이 필요했다.
사십 달러라고?
어,
그래도 체크인 전에 주방 써도 된다니까 뭐.
다행이야. 밥 먹자.
진짜 다행이다. 진짜 배고프다. 여기가 월드스퀘어. 숙, 숙소 바로 앞에 있네.
크긴 크다. 응.
와, 스퀘어 활기차네.
규모 봐라, 진짜 장난 아니다.
오, 이건 거 같은데.
위치는 이게 맞는데.
어, 근데 에이엔제트 적혀있어.
아, 한번 뽑아보자.
여기 맞는 거 같아. 아, 어, 이런.
아, 여기도 오 달러네. 아,
근처에 에이엔제트 은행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뽑고 오겠습니다.
딱 한 번만 도전해보자.
딱 한번. 제발 에이티엠기 있어라, 제발.
제발. 아, 있다, 있다, 안에 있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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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어.
와.
파란색 사랑해. 마트는 지하에 있겠지?
어, 장 보러 가자. 호주마트 물가 체험 궁금하긴 하네.
시작해봅시다.
아, 막 겁나 비싼 거 아니야? 어, 와우.
<laughs> 파인애플 하나에 삼 달러?
어, 한 이천오백 원.
어.
이거 망고 아니야?
어, 와, 겁나 크다.
우와, 냄새 진짜 좋다.
음.
이거는 삼천오백 원 정도?
음.
괜찮네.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오, 케이크가 한 만 원 정도 하는데? 이거는 만 오천 원.
음. 호주 치고는 싼 거 같은데?
오, 왔어, 왔어. 고기 코너.
여기 우리 구워 먹을 만한 거 뭐 있다. 이런 거 사백 그램에 구 달러.
어? 우와, 사백 그램에 구 달러? 어, 진짜 괜찮다. 한 팔천 원?
어, 그 정도 하네.
옆에 거는? 어?
이건
십삼 달러.
오백 그램.
그러면은 만 천 원?
음.
와, 괜찮은데?
좀 썩기 직전에 이런 거 없나? 떨이
이거, 이거 근데 퀵 세일 하고 있어.
이십 달러?
어, 여기 세이브 육 점 팔 달러 적혀 있는데?
그러면은 어, 딱 봐도 한 일 킬로그램 넘어 보이는데?
응.
이거는 세일 안 하는 거구나. 똑같은 건데 이게 약간 좀 갖는 건갑다.
그렇네? 어, 이거라도 먹자.
아, 좋지. 이런 걸 바랬어.
안 거 좋아. 어.
이거 이 빵은 뭐야?
오, 이 바게트인데? 겁나 싸.
오, 삼 달러. 뭐야? 아, 어, 야, 바게트인데 좀 잼 바르게 돼 있네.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어, 좋은데?
그래, 카야 잼을 바르는 거야.
좋아.
자, 찾았다, 찾았다.
아니, 여기 미쳤는데?
<laughs> 이 점 오 달러야. 통밀인데.
겁나 크고.
자, 아까 그거 버립시다. <laughs> 어.
오케이. 안녕.
안녕. 또 뭐 봅니까?
나 이거 breakfast로 하나 해도 돼?
내려놔.
아.
자, 이제 물만 사면 되죠.
물.
오, 물 큰 거 일 점 구오.
나쁘지 않네.
오, 괜찮은데?
어.
공항에서 자판기에서 사 점 오 달러였잖아.
맞아. <laughs>
뭐 못 먹었지만 돈만 내고. <laughs>
든든하네.
아, 이십칠 달러에 두 끼 정도 먹네.
응.
한 이만 오천 원?
맞아. 식빵이랑 고기랑 해가지고.
물도 두 개.
아, 맞아. 오.
어.
헉, 겁나 잘 굽혔어.
와, 지기네.
와. 으, 뜨거, 뜨거. 드디어 이 카야잼을 먹네. 자리 없으니까 여서라도 먹어야지.
와, 거의 이십 시간 만에 먹는 거 아이가?
어.
맛있다.
꿀맛이야. 어.
맛있어. 아.
음. 빵 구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어, 어, 개 맛있다 진짜.
음.
역시 카야 토스트야.
음.
자, 맛있게 먹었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일정을 소화해 봅시다.
와, 소화해야겠네. <laughs> 그니까.
아, 소화되면 안 되는데. 자, 첫 번째 일정은 하이드 공원을 지나가지고 호주 박물관 맞지?
응.
아, 거기 가겠습니다. 밥 먹으니까 와이래 세상이 아름다워 비노.
조금 평온해졌어.
<laughs> 그러니까 예민 보스였는데 와, 너무 좋아졌다. 숙소 위치 잘 잡았다.
위치 좋아.
아, 에이티엠기 가깝고 뭐 장 보는 거 가깝고, 이 공원 봐라, 바로 있다 또.
와, 진짜 크다.
오, 이마 오 분도 안 걸어도 다 나오네.
어.
이것이 선진국의 공원인가?
진짜 멋지다.
저게 안장 메모리얼이라고 맞지?
어.
일 차 세계대전?
전쟁 기념관이래.
어. 호주 덥다 덥다 카디 하나도 안 덥네.
응, 선선하니 좋은데?
인도네시아에서 이 너무 단련됐다.
<laughs> 지금 하늘 너무 예뻐.
어, 오, 느낌 있네. 저 호수도 그렇고.
어. 와, 호수도 잘 돼 있다.
아, 이거 호수가 아니라 뭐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였네.
응. 목욕, 어, 목욕탕 타일 같다.
목욕탕 아이가, 목욕탕.
<laughs>
<laughs> 냉탕인데?
어.
어. 이야, 레나씨.
그림인가요?
와, 도시 여잔데.
아, 지금 근데 너무 꼬질꼬질해.
<laughs> 얼굴 너무 많이 탔어.
아, 어.
이야, 저 새 봐봐.
와, 꼬리 진짜 길다.
와, 죽인다. 선진국은 새도 다르네. 이야, 길쭉하노.
아, 긴 거 좋지.
<laughs> 좀 부럽네. <laughs> 어, 잼민이들 소풍 나왔네.
호잼이네, 호잼.
아, 호주 잼민이?
아,
아, 나 횡단보도 이렇게 깨끗한 거 좋다. 뭔가 표시가 없잖아.
어.
어, 뭔가 내 스타일이야.
그리고 교통 질서를 잘 지켜.
<laughs> 선진국 아이가, 선진국.
어.
참고로 저는 박물관 안 좋아합니다. 레나 때문에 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 구글 후기에 보면 공룡 화석도 있고 그래가지고 재밌을 거야.
공룡?
어.
그거 자기 친구 아이가?
아, 익룡.
<laughs> 오, 나 저런 거 해보고 싶어.
딴 데도 한번 해보자.
아, 해보고 싶은데 돈이, 아.
아, 돈이 안 되려나? <laughs> 오.
와, 진짜 저거 뭐야?
저거 그거 세인트 메리 대성당.
아, 완전 뱀파이어 살 것 같은데?
대박이다. 어.
멋있다. 저게 다음 코스잖아.
어.
아, 일단 갑시다.
그거
들어가는 입구부터 뭔가 너무 깔끔해.
진짜 깔끔하다.
발에 걸리는 게 없잖아.
어, 멋있다. 좋다. 어, 여기부터 보자.
어, 오, 뭔가 박물관 냄새가 나는데?
어.
오, 이런 박제동물이 있구나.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
그 옛날에 달성공원 앞에 그 박물관 조그만한 거 있었는데 거기 박제동물 진짜 많았는데.
상대구 여자. 눈 돌아간다, 눈 돌아가. 백마탄 왕자 보이 좋아?
백마탄 왕자라니.
얘는 뭐야?
이게 뭐지?
포켓몬의 라프라스 알아? 그것처럼 생겼는데?
<laughs> 하여튼 오타쿠.
뭐라 설명돼 있지?
이건데?
아, 백악기 시대에 살았던 공룡이구나.
어, 폴리오사우루스.
여기는 동물 나오네?
우와.
우와, 겁나 멋있다.
우와.
사자랑 코뿔소 있어.
대박이다. 와, 위에 뼈 봐라.
와, 대박이다. 이거 아마 고래 같은데? 고래가 아닐까?
아니야, 이거 그 둘리의 가시고기야.
에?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파.
더 포장 캐는 건 아닙니까?
그치, 그치.
에? 마이크 하고 있네.
<laughs>
맞죠? 여기는 호주 원주민들 그런 좀 물건이 보이네.
음, 확실히 고대 느낌이 나네.
음, 저기 원주민들 계시네.
아, 그렇네.
이렇게들 사셨구나.
그때의 생활상이지.
음, 영국 식민지 되기 전에, 맞지?
응, 응.
이 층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군요.
두근두근.
음, 또 공룡 있겠지.
호주에 펭귄도 살았어?
그러니까 오, 진짜 신기하다. 호주에 펭귄이 있었구나.
어, 옛날엔 그랬구나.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일상 속의 동물들 뭐 이런 건가?
그런가 보네. 어, 이새 가오 지기는데? 어, 어, 뭐 하세요?
오, 어깨 힘 막 들어갔네.
<laughs> 겁나 큰데, 악어?
와, 이런 애들한테 먹히면 진짜 한 입에 먹히겠다.
고통 없이 죽을 것 같은데.
와,
<laughs> 자, 왔다. 드디어.
드디어 동, 공룡.
당신 친구들 아이가.
맞아, 내 친구들이에요.
와, 실컷 있다, 이게.
와, 개쩐다.
어, 뭐야? 오, 나, 어, 나 이거, 아, 생각 안 나. 주라기 공원에서 봤었어.
맞아, 맞아.
맞지?
어,
영화에서 봤던 거 같지 않나? 이거 전부 다?
어, 다 그런 애들 같은데?
얘는 포켓몬에 똑같은 애인데 이름 까먹었다.
맞아, 그 똑같이 생긴 애인데.
나 다 됐나 봐.
어.
이제 생각이 안 나. 너 포켓몬 맞지? 어?
전설의 포켓몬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야는 뭐 뒤져붙네.
음.
오, 이거 뭐야? 어, 위네, 위.
아, 맞네.
와, 위가 이만해?
이게 육식동물은 확실히 스케일이 다르네.
어, 부럽다.
뭐하노?
다른 것도 큰가 좀 보려고. 아, 그냥 없네? 아, 아, 다른 건 디테일한데.
안 보여? 어, 그게 좀 아쉽네.
아, 좀 아쉽네. <laughs> 아, 이게 하트다.
아, 심장이네.
아, 일할 때 생각나는군. Left subclavian artery.
갑시다.
<laughs> 구경 잘했습니까?
그럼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여기도 대도시긴 한가 봐. 근데 저 타워 봐봐.
어, 어, 높은 타워. <laughs> 어, 그치.
대도시가 갖춰야 될 덕목 중 하나. 오늘 여행 코스 끝내주네. 어?
공짜 여행에 view도 좋고.
그렇지. 이 구름 어 불안해. 근데 <laughs>
어, 여기 먹구름 완전 심하네.
여긴 괜찮은데.
와.
이 자전거 깜빡거리는 거 겁나 낭만 있네.
어, 역시 선진국이네.
와우, 제법인데.
와, 와, 낭만 진짜 쩐다.
오, 이 멋진 성당을 보고 있자니 개종할 마음이 안 드나?
아, 아, 나는 교회가 좋아.
<laughs> 일편단심이네.
당연하지.
어우.
근데 자카르타 대성당도 되게 멋있었잖아.
음.
근데 확실히 천주교나 개신교가 좀 많은 국가니까 성당 크기가 다르긴 하네.
아, 와, 진짜 멋있네.
어, 좋다.
대성당 입장이다 이제.
웅장하다.
아, 영험한 입장 이 탄이다.
아, 영험한 기운.
아, 아, 이런 촬영 금지구만.
보자도 안 된대.
와, 진짜 국사책에서나 보던 그런 어 내부가 어, 나 지금 좀 감동했어.
어. <laughs> 너무 멋있더라.
어, 성당이 이런 데구나.
그렇지.
와, 진짜 멋있다. 어, 얼얼한데. <laughs> 아, 아쉽네. 이 바깥에선 이게 안 보이네.
맞아. 안에가 다 스테인드 글라스로 그림 장식이 돼 있었거든.
아, 그 용어를 스테인드 글라스라고 해?
응.
아, 그 진짜 예쁘던데 그림.
그러니까 반짝반짝하이.
안에 그림들도 진짜 멋있었다 아니야?
맞아.
십자가 못 박히시기까지의 그 과정들을 좀 그려놓은 것 같던데.
응. 응.
아, 오늘 루트 진짜 좋다.
응.
이대로 쭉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어, 이러면은 Royal Botanic Garden. 어, 로얄이네.
로얄이지. 가보자.
로얄하게 가봅시다. 쭉 따라가서.
아,
<laughs> 레나씨, 레나씨, 거기 횡단보도 없는데요. <laughs>
아, 무단횡단이 너무 익숙해졌어.
아, 동남아에 완전히 절여졌뿐네.
아,
자, 이게 선진국입니다. 네, 횡단보도로 건넙시다.
그렇지. 좋아요. 와, 여기 걸어서 산책 다니는 사람 진짜 많다.
어, 완전 산책의 나라인 듯.
너무 좋은데?
이런 데서 아있나?
응, 응.
느지막히 일나가 어? 하얀 작은 똥강생이 하나 딱 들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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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만이네.
산책 가는 거야. 백인 할배들처럼. 어, 그 뭔지 알아?
<laughs> 어,
화장실 때문에 아트 갤러리도 들어가게 생겼네.
어, 입장 무료래.
어, 어, 여기도 예쁜데.
어, 여기도 좋다.
오, 여긴 free 와이파이네. 역시 선진국.
오, 좋은데?
어, 가볼까? 어떤 아트가 기다리고 있을지.
Good.
시원해요?
응.
그래. 여긴 그림이 좀 전시가 많이 돼 있다.
그렇네.
어,
사진이랑 조각이랑 그림들.
되게 원시적인 조형물이군.
맞아, 딱 그런 느낌이다.
아, 근데 우리 둘 다 이게 미술엔 조예가 없어가. <laughs>
내 박물관 좋아해도 미술관은 좀.
나도. <laughs> 뭔가 그림들이 되게 이해하기 힘들다.
맞아. 예술의 세계는 어려워.
정말 어렵네.
응.
<laughs>
아, 이 그림은 진짜 좀 멋있는데?
어, 우와, 진짜 멋있는데? 이 현대랑 고대를 좀 섞어 놓은.
그렇네.
음, 오, 아, 근데 아, 잃으셨네. <laughs>
여자애들 이런 거 진짜 많이 하던데.
뭔데 그게?
인스타에 이렇게 감성 사진 찍어가지고 미술관 갔다 온 척.
되게 밝게 일하네.
어, 하이틴 여주 같아.
어, 좀 그런 듯.
Thank you.
미술은 어렵네.
우리한텐 좀 힘드네.
내 큰 누나가 그 미대 나왔는데.
응. 아, 진짜?
아, 근데 난 어렵네.
<laughs>
오, 여기 이정표 있다.
어, 적혀있네.
Royal Botanic Garden.
가볼까?
입구도 웅장하구만.
예쁘다.
우와, 여기 개 데리고 오면 안 돼.
아, 산책시키면 안 되는구나.
와, 이 낭만 깨뿌네.
여긴 싱가폴 보타닉 가든이랑 좀 다른 느낌이네.
어, 거기는 좀 울창했는데 여기는 되게 아기자기한데 큼직하게 잘 돼 있다.
어, 그리고 뚫려 있잖아 다.
아, 맞네. 와, 진짜 여기도 이 도심 속에 숲 view.
파트라슈 하고 싶다.
아, 이러지마 파트라슈. <laughs>
아, 가면 갈수록 쩌는데.
오, 점점 울창해지는걸?
피톤치드 진짜 제대로다.
피톤치드.
하, 어, 짠 듯이 또. <laughs> 겁나 커. 오, lizardman 삼 탄 아이가?
도와줘요, 스파이더맨.
오. <laughs> 어, 우와, 더 큰 거 있어.
<laughs> 우와.
개쩐다.
우와.
공격은 안 하겠지? 오, 오, 오.
오.
미쳤다 진짜. <laughs> 와, 어떨 때 보면 진짜 겁없단 말이야. 네, 지금 바짝 쫄았다. 아, 막, 어, 갑자기 훅 튀어나올까봐.
리자드맨 나올까봐? <laughs>
와, 갑자기 향기가 나는데?
여기 냄새 너무 좋다.
음, 샴푸 냄새 비슷해. 어우, 아, 갑자기 똥내가 나나.
아, 진짜 로얄이네, 로얄.
<laughs> 그러니까 와, 진짜 있던 숲에다가 길만 내놓은 것 같아. <laughs>
그러니.
오늘의 최종 목적지 이정표가 보인다. 저 십일 분.
어, 맞네. 십일 분밖에 안 걸려?
음, 이것이 바로 백인들의 야외 낭만.
어, 감성 지린다.
저게 다 돈 많아야 가능한 거라고.
아, 여기서 맥주 한 잔 먹으면 딱인데.
와, 비싸다잉.
비어 육 달러네.
오천 원.
어.
일단 술은 한 달간 꿈 깨자잉.
응.
오, 뭐야. 오, 겁나 이뻐.
와, 일로 오길 잘했다.
와, 뭐야. <laughs>
아, 대박이다.
오, 호수. 호수 겁나 러블리하네. <laughs> 와.
아, 그냥 저기 바다야.
바다?
어. 이 봐봐.
아, 아, 다 바다네?
이쪽으로 가면 다 바다야. 어.
우와.
와, 대박이다. 어,
이 바다가 호수처럼 보이는 마법.
멋있다.
우와, 또 동화 아이가?
와, 너무 예쁘다.
지기네.
저기 살짝 살짝 오페라하우스도 보이고 하버브릿지도 보이고.
맞네. 아, 와, 이거 걸터 앉아갖고 알제?
아, 어. 아, 이런 view 보면서 맥주 한 병 딱 먹어주면 진짜 좋은데.
진짜 러블리한 낭만이네. 어? <laughs>
큰일 나겠네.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돈이 없는데 왜 너? <laughs> 난 안 사주고 싶나?
<laughs>
나도 먹고 싶은데.
그래, 같이 먹고 싶은데.
그래. 은기야, 조려하고 바다 거북이하고 헤엄치기 시합하면 누가 이기겠노? 여기 진짜 조깅하는 사람 많다.
진짜 많아.
와, 저 웃통 벗고 달리는 낭만.
아. 응? 뭐 한대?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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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미친놈인가? <laughs> 어디 간대?
슬슬 보인다.
와, 진짜 크다.
죽기 전 가야 할 백 곳 중 다섯 번째 이야기.
드디어 다섯 번째.
야, 진짜 너무한다. 어? 이 앞에 이런 거 팔기가. 어.
어, 젤라또, 커피, 밀크쉐이크, 슬러시. 아, 어, 잔인해.
아, 진짜 너무한다. 고문이다, 고문. 한 만 원 하네.
응.
<laughs> 아, 씁쓸하다, 씨.
그렇다. 어.
자, 비행기값, 숙소비, 비자비 합쳐서 백오만 원 태우고 죽기 전 가야 할 다섯 번째 도착했습니다.
<laughs> 인당 오십오만 원.
그렇지.
여기 모양이 조개 껍데기 모양을 본따서 만들었대요.
예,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드니의 상징이자 유네스코 문화유산이라고 합니다.
멋진 곳에 왔어.
그래, 백오만 원 태웠지만 조금 후회한다. <laughs> 저기 건너편에서 보는 view가 더 괜찮다고 합니다. 저쪽에 건너가 가지고 다시 뵙겠습니다.
저기 위에서 찍으면 예쁘다 그랬거든?
저기 위에?
어.
어휴, 길 있겠지?
있어야 되는데.
이 돌 예쁘긴 하다.
어, 이거 제주도 사계 해변 거기 같은데.
아, 어, 어, 좀, 어, 그 지층이 이렇게 막 여러 개 형성돼 가지고, 어, 거기 예뻤는데.
그 벌레 많았던데. <laughs> 어. 맞아.
휴, 길 있다.
어, 다행이다.
어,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어.
이거 한국인 왜 이리 많냐?
여기 한국인 줄?
이제 앞으로 가게 될 거지만 여기 대만의 예류 지질공원이었나 이름이?
응. 아, 거기 유명한 곳.
어, 공원. 어, 그 여왕 얼굴 있는, 어, 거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 여기.
어, 나 거기 궁금했어. 아.
뭐 전신이 한국인이다.
어.
이, 유명하긴 한가 봐.
그러게 한국인들한테 유명한가 봐.
어? 그런가 보네.
어.
바글바글하다.
어, 여기 유명 인사 있나?
어, 포토스팟은 맞나 봐.
어.
여기 뭐 촬영하는가 본데.
그런가 봐.
그러면은 우리는 자, 우리 나름 촬영합시다.
진짜 좋다.
와, 이런 view였구나.
어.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안녕히 계세요.
오,
오! 이거 왜 이렇게 팍팍 나와?
어, 젠장. 미고랭.
미고랭이다. 오, 잘 익었는데? 음, 음, 완전 양고기 맛.
맛있어? 이게 육천 원의 행복이다.
이거 다 해서?
음.
음, 너무 좋은데? 오, 오,
아, 이거 알지?
어, 어.
음.
미고랭 맛있어?
음, 맛있다.
오, 오,
미고랭 맛나. 육천 원의 행복.
너무 행복하다.